안녕하세요. 지식인사이드 구독자님. 저는 조벽입니다. 미국에서 20년간 공대 교수로 재직했고 현재는 고려대학교 석좌 교수로서 행복연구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들의 미래와 행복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부모라면 누구나 자녀를 사랑하고 그들이 건강하고 성공적으로 자라길 바랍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단순히 사랑한다는 마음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부모의 역할은 사랑하는 기술을 제대로 실천하는 데 있습니다. 아동기의 부정적 경험, ACS는 신경 발달과 정서 발달에 큰 영향을 미치며 ADHD, 감정 조절 문제, 중독 같은 평생의 어려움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영향은 한 사람의 삶뿐만 아니라 후손까지 3대에 걸쳐 이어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긍정적인 환경을 제공하면 이러한 상처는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이가 필요로 하는 5가지 기본 요소를 충족시켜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첫째, 안전한 보금자리. 두 번째, 충분한 양육과 보살핌. 세 번째, 필요한 지지와 지도입니다. 이 5가지가 결핍되면 아이는 발달적 트라우마를 겪게 됩니다. 발달적 트라우마란 있어야 할 것이 없어서 생명의 위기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부모는 이 5가지를 제공함으로써 아이가 정서적으로 안정되고 바람직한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흔히 부모들은 아이에게 이래라 저래라 행동을 지도하며 많은 말을 하지만 이런 방식은 오히려 역효과를 낳습니다. 잔소리는 아이에게 듣기 싫은 말이며 관계를 망칠 수 있습니다. 아이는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무시당했다고 느끼며 결국 부모와의 관계가 나빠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버려야 할 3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암기, 분석, analyzing, 계산, digitizing 중심의 math 교육입니다. 현 시대에는 이 3가지가 더 이상 경쟁력 있는 인재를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둘째, 입시 위주, 꼭두각시처럼 시키는 대로만 움직이게 만드는 SAT 교육을 멈추십시오. 마지막으로 아이가 원하지 않는 꿈을 강요하는 dreamless 교육을 피하십시오. 아이가 스스로 꿈꾸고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우리 모두는 완벽한 부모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아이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사랑하는 부모가 되겠다는 노력은 결코 늦지 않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아이에게 필요한 것을 제공하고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여정에 함께하시길 바랍니다. 부모님들이 자녀를 키우면서 가장 많이 저지르는 실수 중 하나는 아이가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빼앗는 온실형 교육에 빠지는 버려야 할 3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암기 memorizing, 분석 analyzing 중심의 MAD 교육입니다. 현 시대에는 이 세 가지가 더 이상 경쟁력 있는 인재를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둘째, 입시 위주, 꼭두각시처럼 시키는 대로만 움직이게 만드는 SAD 교육을 멈추십시오. 마지막으로 아이가 원하지 않는 꿈을 강요하는 dreamless 교육을 피하십시오. 아이가 스스로 꿈꾸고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우리 모두는 완벽한 부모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아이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사랑하는 부모가 되겠다는 노력은 결코 늦지 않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아이에게 필요한 것을 제공하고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여정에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부모님들이 자녀를 키우면서 가장 많이 저지르는 실수 중 하나는 아이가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빼앗는 온실형 교육에 빠지는 것입니다. 부모가 모든 것을 해주며 보호하려는 마음은 이해되지만 결국 이런 환경에서 자란 아이들은 사회에서 필요한 기본적인 능력을 키우지 못하고 의존적이 됩니다. 아무리 온실 안에서 화려한 꽃을 피운다 한들 바깥바람에 맞서지 못하면 금세 시들어버리기 마련입니다. 그렇기에 전통적인 방식의 과잉보호나 지나친 학업 중심 교육 대신 SES, 사회 정서적 기술 교육을 강조해야 합니다. 이는 감정 조절, 공감, 의사소통 능력 등 중요한 인간관계와 문제 해결 역량을 길러주는 방법으로 아이가 독립적으로 성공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과정입니다. 특히 자녀가 성인이 되었을 때 후회 없는 삶을 살도록 돕기 위해서는 이러한 균형 잡힌 교육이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많은 부모님과 자녀 사이에는 시간이 지날수록 소통의 벽이 생깁니다. 어릴 때는 부모와의 대화가 자연스럽지만 나이가 들수록 점점 대화가 줄어들고 심지어 몰라요, 그래요 같은 단답형 응답만 반복됩니다. 사실 이런 태도는 무관심 때문이 아니라 자녀가 부모에게 하고 싶지 않은 말이 많아졌다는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부모가 생각 없이 던진 비난이나 경멸의 말들이 쌓여 아이들이 더 이상 마음을 열지 않으려는 결과로 이어진 것이죠. 미국의 존 가트맨 박사는 가족 간 대화 속에 숨겨진 네 가지 독을 발견했는데 이는 비난, 경멸, 방어, 담쌓기입니다. 예를 들어 너는 항상 지각이야, 너는 늘 지저분해 같은 말들은 단순한 불만 표현이 아니라 상대방의 인격 자체를 폄하하는 비난이며 이런 말들은 관계를 깊게 상처 입힙니다. 자녀는 억울함과 분노를 느끼고 점차 부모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일방적으로 문제를 지적하거나 비판하는 대화 대신 서로에게 다가가는 방식을 배워야 합니다. 그 핵심은 경청, 공감, 존중, 배려라는 네 가지 덕목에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말을 나누는 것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감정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존중하며 따뜻한 마음으로 응원하는 태도를 포함합니다. 특히 부모는 자녀보다 훨씬 큰 존재로서 그들의 정서적 발달에 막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므로 부모가 먼저 자녀를 향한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작은 장점을 찾아 칭찬하며 인정해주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의 좋은 점 50가지를 적어서 선물로 주는 것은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처음에는 이를 외면하거나 무시하는 듯 보일 수도 있지만 내면 깊숙이에서는 반드시 고마움을 느낍니다. 이는 상처받은 관계를 회복하고 새로운 선순환을 만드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하루아침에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겠지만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악순환에서 벗어나 건강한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간관계는 죽을 때까지 변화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가 아직 집에 있다면 그들에게 집이 안전하고 사랑받는 공간이라는 느낌을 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이미 독립했다면 말로 하는 대화뿐 아니라 비언어적 소통에도 집중해야 합니다. 표정, 몸짓, 눈빛 등 비언어적 요소가 대화의 90% 이상을 차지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긍정적인 감정과 에너지를 끊임없이 상대방에게 전달한다면 직접 말하지 않더라도 상처받은 관계가 치유될 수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관계를 단절하는 경향이 두드러지고 있지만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비극입니다. 사람은 본질적으로 연결되어야 행복해질 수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엄마의 뱃속에서부터 시작하여 태어난 이후에도 끊임없는 연결 속에서 성장하고 살아갑니다. 남녀 관계, 우정, 가족 관계 등 다양한 형태의 연결이 있어야 노년에도 보살핌을 받으며 행복하게 생을 마감할 수 있습니다. 물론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때로는 어렵고 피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단절을 선택하며 편안함을 추구하지만 편안함과 행복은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진정한 행복을 위해서는 관계를 회복하고 유지하는 기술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가 가진 최고의 자산은 물질이나 명예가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선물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선물을 사러 다니지 말고 서로가 선물이 되어 살아가라는 제 연구소의 모토는 바로 이것을 의미합니다. 자녀를 위해 혹은 부모를 위해 바쁘게 일하느라 함께할 시간이 줄어든다면 그것은 오히려 관계를 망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서로를 소중히 여기며 함께 걸어가는 삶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국 사회에서 종종 오해되는 부분은 인성의 중요성을 과소평가하거나 잘못 이해하는 것입니다.
인성은 결코 실력이 부족할 때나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글로벌 리더가 갖춰야 할 핵심 실력은 자기 통제력, 감정 조절력, 그리고 타인과의 원활한 소통 능력입니다. 이 모든 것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연습과 학습을 통해 길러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는 이러한 능력을 개발하고 관계 속에서 더욱 성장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하버드 대학이 찾는 인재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바로 기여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 말을 처음 들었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에서는 기여라는 말이 보통 희생이나 헌신 같은 의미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버드가 말하는 기여는 전혀 다른 차원입니다. 하버드는 성인 군자를 양성하기 위한 곳이 아니라 세계를 이끌어갈 최고의 인재를 길러내는 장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기여란 쓸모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유익한 일을 하고 그 결과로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가치를 인정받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성공과 행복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는 방법입니다. 하버드는 이 기여할 줄 아는 사람 아래 두 가지 추가적인 기준을 제시합니다. 첫째는 관계를 조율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해 다른 사람들이 당신과 함께 밥을 먹고 프로젝트를 하고 심지어 기숙사 생활까지 같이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남들과 잘 어울리는 능력, 그것을 우리는 인상이라고 합니다. 둘째는 스트레스와 자유를 스스로 관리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감정을 제대로 다루지 못하고 쉽게 화를 내거나 충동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은 자기 관리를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이 두 가지 역시 결국 인성과 깊이 연결됩니다. 따라서 하버드가 바라보는 진정한 인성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자기 조율 능력, 관계 조율 능력, 그리고 공동체에 기여하는 능력, 공익 조율. 이 세 가지가 바로 행동으로 나타나는 바람직한 인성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행동은 감정에서 나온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느끼느냐에 따라 우리의 행동이 결정됩니다. 만약 내 안에 부정적인 감정, 예를 들어 짜증, 분노, 서러움 등이 가득 차 있다면 자연히 나올 수 있는 행동도 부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고마움, 평화로움, 만족감이 내 안에 가득하다면 부정적인 행동은 나오기 어렵습니다. 욕설이나 폭력이 튀어나올 일이 없다는 거죠. 그렇기에 강요된 행동은 언제나 가식적이거나 위선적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오히려 부정적인 감정 상태를 긍정적인 감정 상태로 전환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이 변화하면 자연스럽게 바람직한 행동이 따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진정한 인성교육은 행동을 요구하는 것보다 감정을 올바르게 이동시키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특히 한국에서는 종종 고맙다와 감사합니다를 혼용해서 사용하는데 사실 이 둘은 다르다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감사합니다는 동사이고 고맙다는 형용사입니다. 고맙다는 상대방이 준 것을 높게 평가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당신이 베푼 것을 나는 소중히 여긴다는 표현이죠. 이를 구분할 줄 아는 눈이야말로 최고의 리더십입니다. 아무나 갖추지 못한 이런 능력을 지닌 대표적인 인물이 이순신 장군입니다. 왜 그토록? Alerta global. Una advertencia profética de la Virgen María sobre un megatsunami que afectará a América del Sur. Queridos hermanos y hermanas en Cristo, la paz sea con vosotros. Es una verdadera bendición que usted se una a nosotros hoy, mientras exploramos un mensaje profundamente urgente y transformador de la Virgen María. Que tu día esté lleno de gracia y guía divina. Como siempre, nuestra misión es mantenerlo informado sobre profundos conocimientos espirituales y lo alentamos a suscribirse a nuestro canal para recibir actualizaciones continuas. Quédese con nosotros mientras descubrimos el significado de estas revelaciones y su impacto potencial en nuestro mundo. ¿Alguna vez has contemplado el puro poder destructivo de un megatsunami? Se ha pronosticado un acontecimiento tan catastrófico no como una posibilidad lejana, sino como una realidad inminente. Según la Virgen María, este desastre monumental se acerca y golpeará a América del Sur con una fuerza inimaginable. Esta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아이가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 큰 원칙을 정해두고 시작합니다. 남을 해치는 행동은 하지 않는다와 본인을 해치는 행동은 하지 않는다. 이것만 지켜도 아이들은 스스로 생각하고 자제하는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부모님이 문제 행동을 발견했을 때 즉각 개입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개입에는 일관된 규칙이 있어야 합니다. 단순히 부모의 기분에 따라 규칙이 바뀌면 아이는 혼란스러워집니다. 예컨대 오늘은 괜찮다고 했다가 내일은 갑자기 불허하는 경우 말입니다. 그런 억압적인 태도는 아이로 하여금 반항심을 키우게 만들고 더 나아가 사회에서도 적응하기 어려운 행동을 하도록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요즘 한국의 진로 지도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진학 지도이고 다른 하나는 대화가 필요하며 서로의 관심사와 고민을 아는 것이 핵심입니다. 또한 부모로서 실수를 했을 때 중요한 건 단순히 미안해라는 말로 끝내는 것이 아닙니다. 미안함은 부정적인 감정을 전달할 수 있지만 동시에 고마워라는 표현을 통해 상대방의 존재를 인정하고 소중히 여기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고맙다는 말은 긍정적 감정의 정점이며 존재 자체를 존중하는 의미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문제 행동을 보이는 학생들을 심리 상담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폭력적으로 반응하는 아이들과 중독에 빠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그러나 이들의 공통점은 극심한 스트레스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공격하거나 도망가는 반응을 보이다가 결국 무기력증에 빠지곤 합니다. 요즘 아이들은 스트레스 강도가 너무 높아 쉽게 죽고 싶다는 말을 내뱉습니다. 이는 대화가 필요하며 서로의 관심사와 고민을 아는 것이 핵심입니다. 부모로서 실수를 했을 때 중요한 건 단순히 미안해 라는 말로 끝내는 것이 아닙니다. 미안함은 부정적인 감정을 전달할 수 있지만 동시에 고마워 라는 표현을 통해 상대방의 존재를 인정하고 소중히 여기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고맙다는 말은 긍정적 감정의 정점이며 존재 자체를 존중하는 의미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문제 행동을 보이는 학생들을 심리 상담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폭력적으로 반응하는 아이들과 중독에 빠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그러나 이들의 공통점은 극심한 스트레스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공격하거나 도망가는 반응을 보이다가 결국 무기력증에 빠지곤 합니다. 요즘 아이들은 스트레스 강도가 너무 높아 쉽게 죽고 싶다는 말을 내뱉습니다. 이는 매우 위험한 신호입니다. 우리의 사회는 아이들에게 스트레스로부터 자유로운 환경을 제공해야 합니다. 우리는 살아오면서 좋은 경험과 나쁜 경험을 모두 마음속에 저장합니다. 부정적인 기억은 괴로움과 불안을 가져오지만 긍정적인 기억은 힘과 에너지를 줍니다. 그러나 본능적으로 우리는 부정적인 것에 더 집중하게 됩니다. 생존 본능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는 의식적으로 시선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돌려야 하며 이는 정신의 영역에서 가능한 일입니다. 정신은 알아차림의 세계입니다. 세상을 어떤 시각으로 볼 것인가는 훈련을 통해 얻어지는 능력입니다. 리더십의 핵심은 비전입니다. 어릴 때 부모가 꿈을 허락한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미래를 내다보는 능력을 갖춥니다.
하지만 많은 부모들이 아이의 꿈을 깨뜨리고 현실적인 목표를 강요합니다. 꿈을 포기한 아이는 성인이 되어서도 비전을 갖지 못합니다. 꿈과 비전은 모두 해야 할까요? 아이가 필요로 하는 5가지 기본 요소를 충족시켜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첫째, 안전한 보금자리. 두 번째, 충분한 양육과 보살핌. 세 번째, 필요한 지지와 지도입니다. 이 5가지가 결핍되면 아이는 발달적 트라우마를 겪게 됩니다. 발달적 트라우마란 있어야 할 것이 없어서 생명의 위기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부모는 이 5가지를 제공함으로써 아이가 정서적으로 안정되고 바람직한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흔히 부모들은 아이에게 이래라 저래라 행동을 지도하며 많은 말을 하지만 이런 방식은 오히려 역효과를 낳습니다. 잔소리는 아이에게 듣기 싫은 말이며 관계를 망칠 수 있습니다. 아이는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무시당했다고 느끼며 결국 부모와의 관계가 나빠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누군가에게 베풀어 보세요. 이것이 바로 당신을 더 큰 성장으로 이끄는 길입니다. 우리가 스트레스에 무너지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누구나 스트레스를 받지만 멘탈이 강한 사람은 빠르게 회복하는 반면 약한 사람은 쉽게 무너지고 그 상태가 오래 지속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피하려 술, SNS, 게임, 쇼핑 같은 외부 도피 수단에 의존합니다. 하지만 이런 방법들은 중독으로 이어질 뿐입니다. 멘탈이 단단한 사람은 다르게 접근합니다. 그들은 스트레스 속에서도 행복을 찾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스스로 만들어냅니다. 이 비결은 바로 6초의 여유라는 간단하지만 강력한 기술입니다. 감정은 0.2초 만에 생기지만 행동까지는 약 6초가 걸립니다. 이 짧은 시간 동안 자신을 컨트롤할 수 있다면 삶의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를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심호흡입니다. 심호흡은 단순해 보이지만 과학적으로 검증된 강력한 도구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은 생존 모드로 들어가 근육과 내장이 긴장합니다. 그러나 평소 심호흡을 연습한 사람은 스트레스 상황에서 자동으로 호흡을 조절하고 감정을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몸 중 유일하게 의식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폐입니다. 심호흡을 통해 몸을 다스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도 중요합니다. 인간의 기억은 감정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좋은 추억이나 꿈, 비전 같은 긍정적 이미지들이 많아질수록 부정적 감정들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자존감입니다.
자존심은 타인이 당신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흔들릴 수 있지만 자존감은 스스로의 존재 가치를 믿는 것입니다. 자존감이 단단하면 주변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잡을 수 있습니다. 행복한 삶을 위한 열쇠는 간단합니다. 매일 3분만이라도 행복 일기를 써보세요. 오늘 좋았던 것, 좋지 않았지만 다행스러웠던 것, 고마웠던 것, 그리고 내가 기여한 것을 적으십시오. 이 습관은 정신건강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올 겁니다. 치아 건강을 위해 양치질을 매일 하는 것처럼 정신건강도 3분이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피할 수 없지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건 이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관리하느냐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작은 실천이 모여 큰 변화를 일으킵니다. 다른 사람들의 기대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추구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용기입니다. 세상은 종종 우리에게 정해진 길을 따르라고 속삭이지만 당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들려오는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 목소리는 당신을 독창적이고 진실된 삶으로 이끌어줄 나침반입니다. 생각만으로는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행동해야 합니다. 미래는 현재의 선택과 노력이 모여 만들어지는 조각품과 같습니다. 두려움이 앞을 가로막더라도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실패란 성공으로 가는 길목에서 만나는 소중한 스승이며 넘어질 때마다 일어서는 힘은 결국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산을 오르는 과정도 비슷합니다. 각 발걸음이 힘겹게 느껴질 수 있지만 꾸준히 올라가다 보면 어느새 새로운 경지를 만나고 그곳에서 당신은 자신이 이룬 것을 자랑스럽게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